5분 남았어요. 5분. 5분. 개 힘들다.
아,
아, 갈비뼈 아파. 아.
도착하기 전에 녹초될 것 같아.
<laughs> 우리 아무것도 못했어요. 먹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고.
아. 여기 어디야? 코타키나발루? <laughs>
나한테 계속 짜증을 내고 있어요. 왜 짜증내, 이놈아!
네가 말을 안 들어, 정자. 말 좀 들어라.
제 뒤에가 숙소인데 3시 체크인이에요. 그래서 카페 가고 있어요.
공항에서 왜 서둘러서 온 거야? 거기 스타벅스 많더니 거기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왔으면 됐을 건데.
잊고 있었어, 체크인 시간을.
그러니까 너가 지금 나한테 혼나는 거야.
지랄, 그럼 네가 앞으로 다 해. 네가 한 게 뭐 있어, 여행에서. 뭐 있는데 몸뚱이 다 달랑 따라온 거 말고. 어? 너 뭐 했어?
몸 쓰는 거.
죽고 싶냐?
아!
농구 있네. 존나 좋아해. 존나 좋아해. 저런 걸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우리 여기 갈 거예요. 꽃핑핑 카페. 예. 아니에요. 옆으로 갈 거예요. 저기 너무 안 시원해요. Hello, stranger. 예.
멀리서 좀 더 확대하는 게 나으니까 너무 가까이 찍지 마. 맛있어? 입맛에 맞구만.
예.
그치? 역시 개떡.
역시.
왜?
준비, 레디?
Ready ready.
빠라바라빠.
오, 좋다. 야, 이거, 야, 여기서 밥 해 먹어도 되겠는데?
싫어, 그런 말은 하지 마. 밥은 사 먹을 거야.
밥 해줘. 우와, 야, 이게 하루에 이게 10만 원짜리라고?
Yes. 아니, 10은 아니고 한 이게 조금 플러스지. 10보단 조금 더 많지.
방도 있고, 이거 완전 그냥 아파트먼트네.
근데 이게 아파트야. 그러니까 여럿이 오면 더 좋은 거야.
어.
이게 4명인가 허용될걸?
와, 좋은데?
Wow.
루프탑 뒤져요. 마음에 들어요.
건물 옥상에 풀이 이렇게 있고
근데 생각보다 한국인이 많네요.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 지금 약간 너 이효리 같아.
뭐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laughs> 좀 까매가지고 뭔가 <laughs>
까만 느낌만 비슷하겠죠.
내 말이 그 말이야. <laughs> 저기요. 와. <laughs> 와, 벌써부터 뭔가 이쁜 것 같아.
질질질질.
여기는 탄중아루 해변입니다. 탄중아루 해변. 해지는 게 이쁘대.
3대 선셋.
세계 3대 선셋이야?
Yes, yes.
사람이 개떼같이 많아요.
사람 없는 데로 가자. 사람 없는 데로 가서.
조금 걷고 사람 없는 데로 가야.
예. 벌써 가기 이쁜데?
그래.
보여? Oh my god.
<laughs> 이렇게 개떼같이 사람이 많아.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다 뚫고 미친 짓 하면서 찍는 거지.
진짜.
와, 무슨 12월 31일 같다.
응.
어떤 여자아이가 나한테 와가지고 같이 사진 찍자고?
그거 왜 너 보고 같이 찍자 한 거야?
왜 예뻐서?
No. 그랬나? 현지 사람 같았나 봐.
죽고 싶냐?
<laughs>
어.
야, 앉아 있으면 돼?
와, 대박이야.
뭐가 대박이야?
새우, 저 크림 완전 오빠 스타일이야.
야, 여기는 진짜 강추. 여기는 진짜 맛있다.
우리는 지금 유명한 핫한 락사집에 가려고 하는데,
락사가 뭐야?
락사는 동남아식 쌀국수인데 약간 싱가포르랑 MALAYSIA에서 주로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연유라고?
망했어.
가자.
못 먹고 가겠네.
못 먹고 가네.
너무 먹고 싶었는데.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문 닫아가지고, 뭐지?
그랩 기사님이 추천해줬어요.
그랩.
맞다.
추천해주신 바꾸테?
아니네? 싱키네?
<laughs> 바꾸테 맛집.
먹으러 가요.
바꾸세? 요, 바꾸세. Thank you, so.
맛있어? 그래? 맛있다고?
응.
맛있어 보이는 맛 비주얼이 아닌데?
좋은데?
맛이 제법 센데? 건배를 하셔야죠. 이거 혼자 먼저 마실 수 있어. 나 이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안 마시고 참고 있었는데.
오빠 따라했는데.
아, 인정.
Cheers. Cheers.
짠. 아, 달달하니 좋네. <laughs> 아, 너무 행복해.
바이크를 빌리러 가고 있어요. 그렇죠.
야.
이제 어느 나라를 오든 바이크를 무조건 타는 그런 루틴이 생겼네요.
걷는자. 아, 루틴. 왼쪽, 왼쪽.
망치. 못할래?
이거 둘 중에 하나가 나와 보이는데.
여러분, 코타키나발루는 또 다른 맛이 있네요. 얼마 전 보홀은 약간 자연 친화적인 시골 깡촌 느낌?
와우.
여기는 약간 동남아 시티 느낌?
시티 느낌?
저는 이제 핵 개깜씨가 될 것 같아요.
아, 너 난방.
오빠가 난방 입혀준다더니 입혀주지도 않고 저는 지금 끈나시와 핫팬츠를 입고 달리고 있습니다. 오예!
야. <laughs>
하나, 둘, 뭐라?
이게 뭐야?
해파리 다시 보여줄까?
응.
해파리?
어.
해파리 간다.
어.
<laughs> 이상해?
아니야?
해파리 같아?
아니야.
그리고 못생긴 애 같아?
<laughs> 조금.
<laughs> 우리 코끼리 바지 입었다.
<laughs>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뜨겁다, 그지?
괜찮아.
괜찮아? 살만해? 좋아.
Over there?
예.
Okay, thank you.
오케이,
어떡해, 핑크 모스크 못 봐. 어떡해. 어떡해.
You can go to the beach. We are here.
아, here.
If you want to go to the beach, you just go straight here, and then you turn left, go straight again, and take the last left.
야. 오케이.
Yes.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때문에 난리 났어. 완전 난리 났어. 열 재고 소독하고 핑크 모스크 들어가지도 못하고 망했어.
개망했어! 폭망했어!
완전 망했어.
아쉽군, 아쉬워. 아쉽군, 아쉬워. 여기가 근데 뭐라고 불러야 되지? 전체를?
UMS.
UMS? UMS가 정확히 뭔데? 무슨 약자야?
University MALAYSIA SABAH.
아, 대학교야 여기?
응, 내가 말했잖아.
아, 대학교 안에 저 핑크 모스크가 있는 거야?
응, 사원이. 이런 사원이.
아, 그런 거구나. 하필 오늘 핑크 모스크를 못 보고 가.
개 아쉬워. 뭐? 지금 라인 다 쳐놓고 감시하고 있어요. 너희 넘어오지 마. 넘어오면 안 돼. 너무 이쁘지 않나요?
멀리서 봐도 이쁘긴 이뻐 진짜. 맞지? 가까이서 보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대박일 것 같아.
저기 안에도 들어갈 수 있잖아. 진짜 최고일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쉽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습니다. 아, 슬퍼요. 오야!
야!
야!
스리멜라카 레스토랑 도착 도착.
예, 예.
바쿠테랑 색깔이 비슷한데?
어때?
맛있어.
맛있어?
오빠 완전 좋아할 맛이다. 오빠 스타일이지?
아우, 내 스타일. 이거 약간 커리랑,
커리락사야. 그래서 완전 오빠 스타일이야.
커리랑, 아, 뭐지? 마라? 그 약간 이 향신료 맛이 제법 많이 나.
마라 그리고 고수.
어, 고수 맛도 되게 많이 나고. 어우, 좋은데?
망고스틴 먹고 싶다. 이거 먹을래?
아니.
진짜 맛있어.
안녕하세요. 망고. 아, 망고스틴? 이거 시식 먹었어요.
먹어봐.
허니망고.
Thank you.
몇 킬로? 1kg? 2kg?
조금만, 조금만.
1kg. 다 지금 먹어요?
네.
내가 좋아하는 룸큐브, 룸큐브, 루미큐브, 루미큐브.
아니, 여행 와서 피곤해 죽겠는데 이 밤에 지금
오빠가 한다 했잖아. 오빠가 보호래서.
이겼지요, 이겼지요. 없지요, 나는 없지요.
먹었네. 아, 아쉽다. 아, 네가 다 갖고 있었네. 와. 아, 두 번째 망했어요.
망함, 또 망함.
제일 맛있는 맛집 두 군데를 놓치고 가네요.
<laughs>
여기가 또 맛있다고 해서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사람 먹어보겠.
응?
맛있다.
여기는 Jesselton Point라는 곳인데 보통 그 섬에 가거나 뭐 hopping 투어 즐기기 위해서 여기서 activity 이런 거 신청해가지고 보트 타고 떠나는 거예요.
예.
마누틱 갈 거예요.
우리가 가는 섬이 어디라고?
마무틱, 마누틱이 아니라 마무틱.
아,
조끼 입었어?
오,
얼른 입어.
Let's go.
와, 마누틱 좋다. 내가 choice를 잘했어.
3 p.m. 예.
여보야, 물 정말 맑아.
이거 좋다.
여기서 뭐야, 여보로 와봐.
그니까 우리 이거 할걸, 스노클링.
총살이가 아니야.
그니까 장비 가져올 걸 우리. 누가 물 진짜?
빌릴 수 있어. 어.
수영복 빌릴 수 있어?
수영복이 없어. Nope.
우와, 좋다. 누가 안 좋다고 했어?
너무 좋은데 리뷰 거짓말쟁이들.
아니, 그러니까 싸피가 좀 더럽나 봐. 싸피가 더럽다 그러더라고.
이게 그리고 날씨 영향을 굉장히 많아. 이게 오늘 날씨가 되게 좋잖아.
아, 그런가 보다.
마지막 날에 뭔가 보상받는 느낌이야.
모스크 못 간 보다.
씻고 올까?
너 혼자 씻어.
한 명씩 씻고 오자. 아이고, 무사귀환했어. 너무 힘들다, 그치? 너 좋아하는 망고 주스 먹을래 하나?
Is it only mango? Only mango? No sugar? No sugar?
맛있어? 최고야? 나 담배 안 폈는데 나도 한 입 먹고 싶다.
알아줄게. 아니, 너무 달아가지고 이거 sugar 안 넣냐고.
아, 그래서 물어본 거야?
Only mango만 있냐고 그랬더니 only mango만 있대. 근데 진짜 mango mango.
맹고 나도 한 입.
오질걸? 오지지.
와, 진짜 달다.
그치?
찾았다. <laughs>
I just noticed you my queen.
아, 이게 육안으로 봤을 때 아, 이쁘다 하면은 좀 밝고, 아, 좀 어두워졌다 하면은 카메라로 보면 더 이쁘더라고.
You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Hot cocoa, sweet and savory, and that's you.
봐봐. 하늘색, 보라색,
That's you. It's true. It's true. And that's you. That's you.
예쁘지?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원래 저 되게 이쁜 날이 저 핑크 구름이 쫙 있어야 되는데
I just noticed you my queen.
맞아, 맞아.
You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이게 구름이 내가 볼 때 구름이 얇게 있어야 돼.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구름이 너무 많이.
Hot cocoa, sweet and savory. My boo, my boo. It's true.